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제목으로 건강하게 행복한 우리 행복 호르몬, 이게 어, 행복하면은 어떤 호르몬이 나온가에 대해서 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시간 대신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성북참요양병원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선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것은 어, 제가 이 학주에 이 학번 강의는 이제 수면, 잠을 잘 자면 행복합니다 라고 들었는데, 오늘은 이제 어, 웃으면 어, 복이 와요, 행복 호르몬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 어, 낙하산과 얼굴, 얼굴은 펴져야 산다 하잖아요. 낙하산도 펴져야지 이렇게 어, 낙지는데, 어, 사람이 웃고 즐거우면은 어, 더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그래서 웃으면 복이 한다. 그래서 어, 복의 어, 근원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 날씨 보면은 좋죠. 가을 좋고 따뜻해서.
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외국의 스위스, 어, 좋은 곳, 어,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을에 이렇게 내용이 적었습니다. 이제 암 환자 하는 분들이 이제 주로 계시잖아요. 그래서 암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이제 물론 유전적인 원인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생활 습관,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인 거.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 몸 안에서 어, 면역을 담당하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어, 면역을 증가시키고 면역을 도와주는, 어, 몸에 분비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호르몬들이 있거든요. 제가 오늘 그런 내용들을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자, 복이라는 게, 어, 복이라는 게 되게 보면, 어, 어, 서경편, 그러니까 우리가 사서삼경, 사서오경, 옛날 중국 고전 있잖아요. 거기서 서경의 홍변편에 나온답니다. 그래서 복들이 어떤 복들이냐, 그래서 장수, 부, 어, 강령, 유독호, 고명종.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치아도 이렇게, 어, 복이다 그러는데, 이건 이제 왜 그냐니까 치아가 건강하면은 잘 드시니까, 어, 건강하니까 이렇게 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번하고 삼 번에 어떤 장수와 그 강령에 해당되니까 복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부감에서, 어, 이렇게 많이 웃고 계시, 웃고 있잖아요, 이렇게요. 어, 그래서 많이 웃, 웃으면은 우리에게, 어, 왜 복이 오는지, 또 사람의 감정은 대부분 여러 가지 기쁨도 있잖아요. 기쁨도 있고 반대로 또 노여움, 또 슬픔, 뭐 사랑, 근심, 이렇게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루에 몇 번이나 웃고 계신지 한번 돌아보셨어요? <laughs> 뭐 요즘 살다 보면 뭐, 어, 뭐 집안일 또 가족 뭐 또 여러 가지 아픈 것 때문에 잘 안 웃잖아요. 아, 근데, 아, 돌아보면은 진짜 하루에 몇 번 정도 웃고 있는지 한번, 아, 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면 돼요. 그래서 하루에 몇 번이나 웃고 있는지 본인을 한번 돌아보시면은, 아, 내가 평소에 지금 잘 웃고 있는지, 어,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왜 웃으면 왜 좋은지, 어, 웃으면 왜 복이 오는지, 왜 장수하는지, 어, 계속 합니다. 반대로 이제 웃으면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웃음이 안 나오잖아요. 이게 왜, 어, 웃는 게 좋은지, 반대로 이제, 어, 스트레스 받고 고민하고 염려하면은 반대로 안 좋은지, 이제 간단히 제가 이 학번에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스트레스 받으면은 안 웃으면은 대부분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요. 반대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코르티솔이나 아드레날린이 나오니까 이 몸에서 이런 게 많이 분비되면 혈당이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고 여러 가지 이런 면역세포들이 기능이 떨어져요. 반대로 웃으면은 그 반대 기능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가 이제 대부분 보면 소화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가 올라가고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이 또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방어 능력이 떨어지고 생기는데, 웃으면 반대로 호르몬들이 나와서 웃으면 뭐가 나오냐? 웃으면은 우리 이 소녀 보셨죠? 이 소녀 보시면은 어, 꼬리, 꼬리 올라오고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입꼬리가 내려가요, 이렇게요. 나이가 드시면 또 입꼬리 내려가고 계속 입꼬리 내려가잖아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 보면 입꼬리가 반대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이들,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요. 이게 우리가 자주 웃으면 입꼬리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애들은 막 조그만 기뻐도 웃고 막 이게 굉장히 순진하잖아요. 근데 어른들은 아, 웃으면 좀 어쩔까 해서 대부분 안 웃잖아요. 근데 웃기만 해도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리고 즐겁고 행복하고 또 마음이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이 되고 또, 어, 인상이 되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뇌에서 이런 호르몬이 나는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여섯 가지 호르몬이 이게 웃고 즐겁고 평안하면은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이런 호르몬이. 이 호르몬이 좋은지, 어, 특히 이제 면역력이 올라가. 특히 이제 나는 웃을 일이 없어 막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 아프고 또 집안일 여러 가지 걱정이 많은데, 근데, 어, 그냥 안 기뻐도 웃기만 해도 나오는 호르몬들이 있어요.
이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에요. 이것은 그냥 우리가 웃기만 해도 나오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그냥 기쁘지 않아도 그냥 웃고 즐겁고 막 이러면은, 어, 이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엔돌핀 호르몬이 어떤 호르몬이냐? 몰핀 아시죠? 몰핀. 몰핀. 우리가 이제, 어, 통증이 있거나 어떤, 어떤 증상을 완화시키면 소염제 효과에 어떤 몰핀을 주사줘요. 몰핀이 굉장히 강력한데 이 엔돌핀이라는 게 몰핀의 이백 배의 효과가 있어요. 이백 배. 그렇기 때문에 우리 뇌에서 만들어내는 호르몬이에요. 어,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쁠 때 즐거울 때는 아픈지도 잘 모르잖아요. 그게 이 호르몬이 나와서, 어, 통증을 완화시키고 소염을 완화시키고, 또 중요한 것은 면역세포 있는 엔케이셀 들어보셨죠? 우리 몸에 엔케이세포가 있으면은 이런 여러 가지 나쁜 세포들, 암세포 막 잡아먹는데 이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요. 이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그 때문에, 어, 면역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엔돌핀, 그래서 또 이 엔돌핀하고 같이 나오는 호르몬이 엔카펠린이에요. 엔카펠린은 엔돌핀하고 같이 웃을 때, 행복할 때, 웃을 때 나오는 거예요. 즐거울 때 막. 그래서, 어, 이 엔카펠린은, 어, 엔돌핀보다 몰핀의 삼백 배, 그러니까 엔돌핀보다 더 강력한 효과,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기쁨 있게 즐겁게 웃고 노래하고 이럴 때 이게 엔카펠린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노래방도 오고 음악도 들려드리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효과가 있으니까 몸에서 우리가 기쁘고 즐거운 노래 부를 때는 안 아프잖아요. 잘 시름도 잃어버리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호르몬이 나오는 거죠. 자, 이런 호르몬도 또 중요한 게, 어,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이렇게 평안할 때, 기쁨이 느낄 때 있잖아요. 음악을 들을 때, 이때 세로토닌이 나와요. 이 세로토닌은 그래서 세-, 반대로 세로토닌이 분비가 안 되고 떨어진 사람은 우울해져요. 그래서 이제 요즘 나오는 우울증 치료제, 불안제 치료제가 이 세로토닌을 올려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이 세로토닌이 우리가 근심, 걱정, 불안하면 잠이 안 오잖아요. 이 세로토닌이 뒤에 나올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하나의 전구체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근심, 걱정, 불안이 있으면 코티솔, 아드레날린이 나오면 잠이 안 와요. 흥분되니까. 반대로 마음이 평안하고 즐거, 즐겁고 그냥 평안하면은 잠이 잘 오잖아요. 그러면 이 세로토닌이 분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되면 우리 몸이 평안함 듣고 즐거움을 느끼는 거예요. 반대로 세로토닌이 없으면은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침체되는 거죠. 그래서 즐거운 음악을 듣고, 어, 기쁨을 느낄 때 이 세로토닌이 막 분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책할 때 뭐 산책을 다니면서 옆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즐겁게 막 자연을 보면서 이럴 때 세로토닌이 막 분비되는 거예요. 또 햇빛을 보면 또 멜라토닌이 뒤에 나오는데 멜라토닌이 막 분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책을 하시고 즐겁고 할 때는 그날 잠도 잘 와요. 왜? 멜라토닌이 많이 분비되고 세로토닌이 분비되니까 같이. 그래서 이런, 어, 세로토닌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반대로 세로토닌이 분비됨, 어, 억제되면 아까 우울해지고 사람이 이렇게 강팍해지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그렇죠. 다음에 이제 제가 중간에 쉬어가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아까 외국 사진 보였는데 우리나라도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보면 내장산 등, 단풍이죠. 오른쪽 이 사, 어, 야경은 서울시 야경이에요. 멋있죠? 그렇죠. 어, 지리산, 그 다음에 경복궁, 봄에. 아, 그래서 이런 자연을 보고 산책을 하면은 이런, 아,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됩니다. 산책도 많이 하시고 밖에 보시고 뭐 밖에 못 나가시면 앞에 나가시면서, 어, 보시면 햇빛도 좀 좋아요. 그렇습니다. 아, 도파민. 도파민은 언제 많이 나오냐? 우리가 이제, 어, 젊었을 때, 어, 아이들을 돌보고 사랑하고 또 남녀 간의 어떤 사랑을 느낄 때 이 도파민이 많이 분비돼요. 도파민. 그래서 이 도파민을 많이 분비되면 흥분감을 느끼잖아요. 흥분 느끼고 막 에너지가 생기고 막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뭐 어떤 누구를 좋아하면은 어떤 에너지가 생기잖아요. 막 해주고 막 그런 것처럼 이 도파민이 어떤 활력소도 돼요. 근데 도파민이 너무 많이 분비된다. 반대로 조증이 되는 거예요. 막 너무 활동을 많이 하는 거. 반대로 도파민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파킨슨병처럼 느리게 걷는 거예요. 그래서, 어, 뇌의학자들이 조사해 보니까 이런 도파민을 올리고 내리고에 따라서, 어, 사람 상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파킨슨 치료는 도파민을 올려주는 치료제를 써요. 반대로 조증이나 막 이렇게 너무 활동적인 사람은, 어, 도파민을 내려주는 약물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하게 분비되면 아주 좋은 거예요. 그때 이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같은 엔돌핀이 분비돼요. 같이 함께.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랑을 하면 막 굉장히 에너지가 생기잖아요. 어, 그러잖아요. 안 피곤하고 막 이 도파민이 생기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운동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도파민이 분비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멜라토닌이에요. 이 멜라토닌이 수면 호르몬이지만 이, 수, 이 수면 말고도 여러 가지 이런 면역 조절, 어, 세로토닌에 연결돼서 면역 조절하고 또 수면도 잠을 잘 자게 하고 또한 생체 활성화, 또 항산화 작용, 또 항염증, 암 예방 이런 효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멜라토닌을 많이 분비할 수 있는 것들이 아까 세로토닌이 분비되면은 세로토닌 전구체가 멜라토닌 나오잖아요. 그래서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은 이 멜라토닌이 생성이 되는 거죠. 또한 햇빛을 많이 보셔도 이렇게 아, 멜라토닌이 분비돼요. 그래서 아침 산책, 특히 오전 산책이 좋은 이유가 햇빛을 많이 보게 되면은 여덟 시간 지나서 밤에 어, 이 멜라토닌이 많이 분비돼요. 그러다 보니까 잠을 잘 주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멜라토닌이 많이 분비되는, 마지막으로 다이돌핀인데 이 다이돌핀은 어, 만들 수가 없어요. 우리 몸에서만 생성이 돼요. 몸에서만. 근데 아까 엔돌핀이, 어, 우리 엔돌핀이 어, 몰핀의 이백 배 효과가 있다 했잖아요. 이 다이돌핀은 엔돌핀의 사백 배 효과가 있어요. 엄청난 많은 효과가 있어요. 주로 언제 나오냐? 우리가 어, 깨달음, 뭘 어떤 뭐가 깨우침이 있을 때, 그 다음에 평안한 마음 가운데 뭐 명상을 할 때, 이때 다이돌핀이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대부분 성직자나 어떤 학교 선생님들이 오래 사신 이유가 매일 배우고 명상하고 깨어, 깨달아요. 깨달음을 느끼면서 평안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때 이제 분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 감상, 또 이런 이렇게 명상, 뭐 이런 또 그 깨, 깨달음. 우리가 이렇게 뭐 배우면서 굉장히 기쁘잖아요. 가끔 우리 꽃 키우신 분들은 꽃을 막 키우고 배우면 굉장히 기쁨을 느끼거든요. 깨달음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피곤해요. 이게 좋아서 하는 일, 기뻐서 하는 일은 피곤하지 않아요. 근데 하기 싫은 일은 피곤해요. 하기 싫고. 근데 내가 좋아하는 일, 이게 직업 중에 가장 좋은 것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지, 잘하는 때가 제일 좋대요. 그래서 이제 혹시 어 이제 암을 치료하시는 중간이나 또 암을 치료 끝나고 또 지내는 기간 내가 무엇을 할까를 생각하면 내가 좋아하는 거 하시면 돼요. 내가 뭘 좋아하는가? 그림을 그리는 거, 산책하는 거, 아니면은 또 꽃을 그리는 거, 어떤 분도 운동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일하면 피곤하지 않고 이 엔돌핀이나 다이돌핀이나 이런 것들이 분비되기 때문에 이런 걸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태어나셔도 내가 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뭘 하면 좋겠다. 그럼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 돼요. 시간이, 좋아하는 거 하면 시간 간 줄 모르고 피곤한 줄 모르요. 대신 또 뇌에서는 이런 호르몬들이 분비되니까 건강해진 거예요. 저는 가끔 티비 원래 잘 안 보지만 나는 자연이라 봐요.
나는 자연인이다 잘 보거든요. 그래서 혹시 보셨을지 모르지만 딱 두 가지 때문에 봐요. 저는 그분들의 말의 공통점은 딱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마음이 편하다. 세상에서 이렇게 막 사람들이 시달리고 그러는데 마음이 편하다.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 대부분 직장 생활하거나 무슨 뭐 억지로 또 우리 주부시니까 또 아침 일어나서 밥 해줘야지, 또 뭐 빨래 줘야지, 또 애들 챙겨야지, 막 그런 건 의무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안 할 수 없잖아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일을 하잖아요. 뭐 꽃을 키운다든가 또 산행한다든가 또 산책한다든가 뭐 어떤, 그래서 대부분 가장 이게 뭐랄까 직업 중에서 행복한 직업이 있다 그래요. 어, 직업 만족도 조사를 딱 세계에서 해보니까 직업 만족도, 그러니까 직업 만족도 보면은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직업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의사나 검사들은 직업 만족도가 높지 않대요. 왜? 의사는 아프신 분 보니까, 어, 스트레스 좀 되잖아요. 왜냐면 열심히 치료해야 되니까. 반대로 검사는 매일 나쁜 사람만 잡아요. 잡아들이니까 스트레스가 엄청 때문에 기쁘지 않대요. 명예를 얻었고 부를, 부, 명예를 얻었지만 기쁘지 않아요. 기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족도가 없는 거예요. 그럼 가장 만족도가 높은 직업을 찾아보니까 일 등이 사진작가래요. 돈은 별로 못 벌지만 너무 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아름다운 곳을 찍잖아요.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그림, 자연 이런 걸 찍다 보니까 이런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니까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 자연인도 이 아름다움을 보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작가가 제일 직업 만족도가 높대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제 제 사-, 자연 사진을 자는데, 어, 저도 자연을 좀 좋아하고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 이런 걸 보면 평안한 느낌이잖아요. 일단 이런 거 보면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이 평강 가운데, 평안한 가운데, 어, 이런 호르몬들이 많이 분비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살면 좋을까? 이제 제가 여러 가지 강의를 하면서인데, 특히 우리 암 환우분들은 지금 이제 몸이 아프시고 힘드시잖아요. 걱정되잖아요. 대부분. 그런데 암을, 저는 여기 책에 나오는 암에 지는 사람, 암에 이기는 사람, 이분이 김의신 박사라고, 어, 아신 분, 아실 수도 있는데 한번 인터넷 찾아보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이게 다른 암에 대해서 여러 의사들이 이야기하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김의신 박사님이 엠디 앤더슨이라는 미국의 세계에서 매번 거의 일 등하는 암센터예요. 엠디 앤더슨. 그래서 얼마나 유명하냐? 뭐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건희 삼성 지금 돌아가셨지만 이건희, 어, 회장이 폐암에 걸렸을 때 이 암 엠디 앤더슨에 가서 치유해서 여생을 살았어요. 그래서, 어, 이 엠디 앤더슨이 세계에서 모든 암들을 이렇게 가장 많이 봐요. 연구도 많이 하고 직원 의사 수도 많고 암이 오백 가지 정도 되는데 거기에 한 암당 세 명에서 천오백 명이 넘, 천칠백 명이 넘는 의사가 근무하면서 암을 연구하고 진료하거든요. 그래서 세계에서 암에 좀 관심이 있거나 좀 하신 사람들은 다 여기를 가서 치료를 해요. 근데 여기서 삼십일 년간을 근무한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이 계세요. 그분이 김의신 박사예요. 그분이 서울대 나오셔가지고 예방학을 하고, 그다음 미국 가서 내과 전문의를 따고, 그다음에 핵의학 전문의를 따서 이 삼 개 보드에서 미국에서 존경하는 최고 의사에 열한 번이나 등록이 됐어요. 김의신 박사로. 그래서 암에 지는 사람, 암에, 그래서 이분이 정년퇴임하고 자기가 이제 지금까지 쭉 치료했던 걸 생각하면서, 아, 어떤 사람이 암을 잘 이기는가, 어떤 사람이 암에 지는가를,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책 읽기 힘드시면요, 인터넷 가시면요, 유튜브에 가시면 김의신 박사 암에 지는 사람, 암에 이기는 사람 치시면은 들려주는 이야기 한 시간짜리도 있어요. 그것만 듣고 있어도 아주 좋아요. 이 책 내용을 summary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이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도 있어요. 요점만. <laughs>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저희가 한번 암 하나도 모아놓고 그렇게 유튜브를 틀어주고 한번 들어보시라고. 왜냐면 자기가 들으면 잘 안 듣잖아요. 근데 모아서 들으면 또 듣잖아요. 영화도 보잖아요. 두 시간짜리 영화도 보는데 이 좋은 건강을 안 듣겠어요? 그래서, 어, 기회 되면 아마 저희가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사회복지사하고 프로그램 한번 해서 진행을 좀 할까 하거든요. 그래서 하고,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이 암은 내 자기 몸속에도 암은 자라고 있대요. 다만 발견이 안 될 뿐이다. 그리고 생겨도 이 면역세포들이 잡아먹기 때문에 모른다. 일 센티미터가 넘어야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씨티나 뭐나 해서 일 센티미터가 돼야지 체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밀리미터 때는 일 센티미터가 십억 개의 암세포인데 일 밀리미터 때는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나 다 암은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암세포를 잡아먹고 면역이 증가돼서 이기느냐, 어, 그가 좀 안 돼서 생기느냐, 그 차이래요. 그래서 암은 동행이에요. 내가 죽을 때까지. 그래서 암 치료를 잘하면은 자기 여명까지 충분히 가지고 살고 계신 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 하신 말이 그래서요, 암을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이 뭐냐. 그래서 제가 지금 옆에 적어 놓은 거예요.
믿음, 치료된다는 믿음이 중요하대요. 그래서 자기가 치료를 삼십 년간 해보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나 이렇게 뭐 판검사나 이런 사자 붙은 변호사나 사자 붙은 사람은 암에 걸리면 잘 안 나선대요. 예, 자기가 막 공부하다 보니까 이 걱정 저 걱정 많이 한대요. 그러다 보니까 안 나서. 근데 시골 할머니는 잘 나선대요. 왜? 의사 선생님을 딱 믿으니까. 그리고 조폭도 잘 된대요. 딱 믿으니까. 그런 사람이 잘 믿는대요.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이 의사 판사보다 조폭이 더 잘 낫는다, 암은. 이런 말을 해요. 그렇죠? 그리고 골고루, 어, 골고루 맛있게 드시는 분이 좋대요. 그리고 또 긍정의 마인드, 생각이 많아. 아까 내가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잖아요. 긍정의 마인드, 감사하고 즐겁게 치료하고 또 이런 운동하고 명상하고 적극적인 자기, 자기 좋아하는 일을 하고, 그리고 항상 웃으면서 살면은 그런 사람들이 보니까 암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계속 오래 살고 잘 이기신대요. 자기가 보니까 삼십 년간을 치료하니까. 왜냐하면 격에 오신 분들이 주로 암을 치료가 잘 안 되신 오신 분들이 많이 와요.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유명하니까. 그래서 자기가 치료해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잘 치료해서, 그래서 이것이 행복하게 웃으면서 이런 골고루 제철 음식 드시면서 즐겁게 사시고 하면은 암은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같이 갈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우울하고 집착하고 힘들면은 더 암이 더 기승을 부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여기 그림을, 어, 이런 그 말씀, 그분도 크리스찬인데 저도 크리스찬이지만 그분 크리스찬이거든요. 그분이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아마 들어보는데, 이 아홉 가지 열매만 있으면은 암은, 어, 많이, 어, 회복이 된다. 자기는 이렇게 믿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 이렇게 주로, 어, 사랑하고, 어, 감사하고, 어, 이런 또 음식도 이렇게 적당하게 절제하면서 먹으면 좋대요. 절제라는 게 꼭 이런 화낸 것도 절제, 분노, 화를 절제하는 것도 굉장히 치유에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어, 무슨 생길 수도, 아이, 그냥 넘어가지, 뭐 이렇게 너그럽게 생각을 하는. 음. 그래서 이렇게 생활하시면은 아마 암은, 어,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 어, 여기 단풍나무, 어, 근데 저희 병원 로고예요. 옷에 다 새겨 있잖아요. 이 단풍나무. 이 단풍나무는, 어, 어떻게 보면은 보면 알지만 지금 가을이 가장 아름다워요. 그래서 가장, 어, 떨어지기 직전이 가장 아름다운 색을 낸대요. 단풍나무가. 그래서 인생을 마지막으로 우리가 대부분 이렇게 대부분 누구나 다, 어, 생을 지내지만 인생을 아름답게, 어, 해드리려고 저희 직원들과 저희 함께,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